유튜브 친구들 구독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떵개예요.
개떵입니다. 오늘의 먹방은 허니첵스 신메뉴 먹방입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항상 초코만 나오다가 이 또 색깔이 이, 이 색깔 또 나와서 신기하네요. 뭔가 그 옛날 과자 같다. 뭔가 그거 같지 않아요? 오지, 그 오징어 그거. 오징어, 버터 오징어 그거 같은데 과자?
버터 오징어
버터 오징어 과자 같아, 맞죠?
처음 보는 거죠. 저도 신기해요. 어떻게 생겼을까 맛이.
주황색 켜도 될까? 색깔?
어, 꺼줘.
꺼줘.
어. <clears throat>
끄는 게 나아?
아, 이거 킨 게 낫다.
한 개?
음. 너무 조명이. 오케이, 이게 낫다. 이게 먹음직스러워 보이네. 가자.
에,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먹겠습니다. 체스 초코만 먹다 이건 또 다르네. 다르네. 수영장인 줄 알았어요.
어.
아, 우리 사랑이님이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우, 사랑이님 고맙습니다. 내 사랑님. 아, 아이디가 참 사랑스럽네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맛있네? 이거 뭔 맛이라, 뭔 맛이라지?
겁나 맛있다. 허니니까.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와, 이거 이렇게 맛있냐? 볼린 훌륭해 고맙습니다. 어, 겁나 맛있네.
진짜 맛있는데?
초코도 잘 나오는데, 와, 이 허니도, 와, 어.
음, 그거 줄 수 있어? 약간 옥수수 고소한 맛 난다 해야 되나?
어, 옥수수, 고소.
인디언 맛 맛.
안 지었는데,
아니, 인디언 맛 맛 아니야? 약간? 나는 인디언 맛인데?
나 옥, 옥수수에서 고, 고소한 맛 난다, 이제.
그러니까 인디언 밥이 옥수수잖아.
음. 와. 어.
야, 어, 조심, 조심해.
음, 봐요.
옥수수 가루가 칠십삼 퍼센트네. 괜찮아? 분리? 응. 옥수수가 칠십삼 퍼센트예요. 발을 밟진 않았어요.
약간 우유에 꿀이 들어가다 보니까 우유 자체도 맛이 좀 달라요. 음.
분리가 밑에 맨날 와요. 왜냐면 전에 먹을 거 한번 떨어뜨렸더니 밑에 먹을 거 주워 먹으려고. 음.
아, 주워 먹으면 안 되는데. 음. 이게 후식이에요.
와.
음.
와.
어, 라면 먹고 나서 이거 먹으니까 왜 이렇게 좋냐?
맛있다.
맛있지? 야, 좀 쫄로, 쫄로, 분리. 응? 그래, 죽겠네. 응? 쫄로, 쫄로. 그래.
이거 봐.
어? 다리를 못 피겠어. 음.
이게 진짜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예.
저는 눅눅한 것은 이제 이게 우유 맛이 달라지는 거 눅눅한 거 좋아하고요. 이제 바삭바삭, 아니, 우유 맛이 안 바뀌는 거 그런 거 다 그 바삭바삭한 거 좋아해요.
나는 콘프레이트 하면 우유 맛이 이렇게 와야 돼.
맞지? 우유 맛이 나야 돼.
어, 어. 씹는 식감에. 다음에 또 먹을 것 같은데, 맞지? 음.
맛있어. 이거 먹으니까 기분이 좋네. 마지막에 먹으니까.
후식 잘 사왔다.
토스트 먹었으면 어쩔 뻔했어.
이게
토스트는 약간 따뜻하게 먹어야겠다.
이거 좀 많이 눅눅해졌어요. 네.
바삭하게도 한번 살짝 먹어볼까요?
지금 시간도 시청자 많다. 먹방이 근데 이제 겨울이라서 밖에 잘 나가지 않으니까 먹방을 많이 보시는 것 같아. 맞죠? 음, 밖에 나가면 이제 또 날씨 추우니까 집에서 먹방으로 대리만족 하시는 분 많을 것 같아요.
살이 많이 얻었어.
어.
아,
어. 건더기 좀 줄까?
아니 형 저거 센 걸로 먹어보게.
아,
바삭바삭한 걸로.
오케이. 됐다.
형 바삭한 거.
응.
저 바삭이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초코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살짝. 인정?
나 이게 더 맛있는데?
아, 너 이게 더 맛있어?
어.
그래? 초코가 더 나은데.
초코도 맛있는데 이것도 맛있어. 나중에 딸기도 나올 것 같지 않아요? 초코도 나오고 허니도 나왔으니까.
와, 바삭바삭한 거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 말이 안 되는데? 한, 하나만 먹어봐라, 형 거.
바삭하게?
바삭한 거, 그거 말고 이거 바삭한 거 가져야지. 어.
아니, 이거 바삭하게 먹어야 되네.
진짜, <laughs> 진짜 맛있지.
맛있네.
말이 안 되는데?
이건 좀 바삭하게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와, 맞지?
네.
바삭한 게 엄청 막 심하게 바삭해지진 않아요. 이게 우유를 오래 적실수록 맛이 없네, 살짝. 음.
이것도 어떻게 보면 라면이 뿌, 뿐 것처럼 이것도 금방 가라앉잖아.
와, <laughs> 금방 불었는데.
이것도 먹는 방법을 필요할 것 같아.
음,
이렇게 좀 불기.
음.
이것도 금방 눅눅해지거든요. 그래서
벌써 눅눅해졌어. 이거 진짜 빨리 먹어야겠다.
음, 좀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 아, 맛있다. 뭔가 이런 거는 아침에 밥 못 드신 분들 이런 거 딱 하나 정도 챙겨 먹어도 배가 든든할 것 같아. 맞지?
그지?
음. 아침에 또 입맛이 없는 분들은 이런 이거 딱 괜찮을 것 같아요. 콘프라이 같은 거.
허니첵스예요.
나 아침부터 이거 먹으면 배 아파 죽지. <laughs> 일하면서 우유 많이 마시면 배 아프잖아요.
배 아파. 우유 많이 먹으면 안 돼.
맞죠? 적당하게 먹고 가야지. 잠시 들어보세요.
와, 너무 좋다.
와, 최고였어요. 와, 최고. 어, 이제 좀 든든하네. 어, 너무 잘 먹은 것 같아요.
와, 이제 좀 살 것 같다.
와, 너무, 음, 너무 잘 먹었어.
와. 먹방 여기까지 할게요.
녹화 끝.
녹화 끝.